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난 시간을 통해 세상적 학문의 전문가는 아니셨지만 사랑 전문가셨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마음을 느끼며 우리 또한 그분의 심장으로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 헌신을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예수님의 모본을 통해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유명한 말씀이 어느 장면에서 기록되었는지 아시나요? 놀라운 사실은 성경의 매우 중요한 몇 장면들이 어린이들과 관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오병이어의 기적도 한 소년의 작은 헌신으로 완성되었죠. 오늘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시는 예수님의 이 말씀도 어린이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산으로 올라가셔서 밤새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바로 변화산 사건의 이야기이죠. 기도를 마치고 내려오셨을 때에 산 아래에 있던 나머지 아홉 명의 제자들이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음을 보셨습니다. 다름 아닌 귀신 들린 아들을 치료하기 위해 한 아버지가 제자들을 이른 아침부터 찾아온 것입니다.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평소에 하셨던 것처럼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여러 차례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 아이는 더 미쳐 날뛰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때마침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을 보시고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셨습니다. 그 아이의 아버지에게 물으니 이 아이는 어릴 적부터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아이는 물불을 안 가리는 막강한 상대였습니다. 이유는 바로 벙어리 귀신이 들렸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벙어리로 표현된 이 말은 이 아이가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상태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맡겨진 아이들로 표현하자면 어떤 아이일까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바로 그런 아이입니다. 말도 못하게 말을 안 듣는, 물불 안 가리는 천방지축인 것이죠. 제자들은 이 아이를 어찌 할 줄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던 방법대로 흉내를 내보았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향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그리고 이 아이는 죽은 듯 잠잠한 아이가 되었습니다. 회복이 된 것이지요.
이를 궁금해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기별, 그 비결을 물어보았습니다. 제자들이 종용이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찾은 성경 본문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매일의 영적 사업을 위해 하루도 쉬지 않고 때로는 밤늦게까지, 때로는 새벽 미명에, 때로는 밤이 맞도록 기도 드리셨습니다. 전문 교육자도 아닌, 그렇다고 세상 교육을 받지도 않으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병자들을 고치시고 무지한 자들을 진리로 이끄실 수 있었던 유일한 비결은 말씀에 의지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오늘 아침 하산하여 만날 그 말썽꾸러기 어린 아이를 위해서도 역시 기도하셨습니다. 심지어 그 일을 당면할 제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들을 능히 해결하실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도 하늘의 능력을 기도로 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도 하늘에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베드로처럼 기도해야 할 중요한 시기에 기도드리지 못하고 졸며 잘지라도 베드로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위해 기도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를 위해 그분께서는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묵상하십니다. 얼마나 우리를 자세히 묵상하시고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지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신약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역하는 우리들 역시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 기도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어느 시골 교회에 발령을 받은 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찬양의 재능이 있어서 찬양 사역으로 성도들을 한 마음으로 연합시키십니다. 어떤 목사님은 말씀의 은사가 있어서 말씀으로 성도들을 목양하며 성장시키십니다. 또 어떤 목사님은 컴퓨터를 잘 다루어서 미디어를 활용한 다양한 순서들로 또 자료들로 성도들을 이끄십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은 자기 자신을 생각하니 뭐 하나 잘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막상 교회에 발령을 받아서 와 보니 성도들도 명단에는 가득 기록되어져 있지만 성전은 늘 텅텅 비어 허전한 것입니다. 한 분 한 분 방문을 드려 왜 교회에 못 나오시는지 물어보니 다 그럴 만한 딱한 사정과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차마 그런 형편 속에서 교회에 나오라고 강요하기가 민망할 정도로 어려운 상황들인 것입니다. 목사님은 내가 이 교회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에 빠졌습니다. 나는 할 줄 아는 것이 없고 성도들은 너무 어려운 형편이고, 그래서 목사님은 다음 날부터 텅 빈 교회에 출근해서 하루 종일 성전 바닥에 엎드려 자기 자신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셨습니다. 능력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학교 출석부를 꺼내놓고 결석자들과 잃은 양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가만히 그 영혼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셨을까? 어떤 영적 문제가 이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가? 그 성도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께 기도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 아무개 성도님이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분의 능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고 저도 그것을 해결해 줄 힘이 없습니다. 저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아시오니 그의 삶에 함께 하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한 사람, 또 한 사람, 이름을 부르며 그가 갖고 있는 육적, 영적 어려움들을 내려놓고 주님께 기도드리다 보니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시간이 모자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아무것도 할 능력도 없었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석했던 성도들이 성전을 찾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씩 둘씩 성전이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만날 때마다 어두운 표정이었던 울상의 성도들의 그 표정들이 어느 날부터인지 환하게 웃으며 밝아진 것입니다. 직원회며 교회의 모임이 있을 때마다 부정적으로 어려움을 주던 성도들이 이제는 긍정적인 반응으로 교회 사업에 동참하기 시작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성도들을 대하는 목사님의 태도가 전혀 달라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에는 불편하게 하던 성도를 만나면 솔직한 마음으로 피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성도를 깊이 생각하며 기도드린 탓에 오히려 그 성도를 만날 때마다 측은히 여기게 되고 한 번 더 다가가 기도드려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과 성도들 그리고 그 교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채 일 년이 지나지 않아 이 교회는 이전에 없었던 가장 큰 부흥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경험을 한 목사님은 확신합니다. 제가 한 것은 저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기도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혼들을 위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문제들을 위해 한 명 한 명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눈물로 간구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늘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은 오늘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사실을 이 목사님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동중한 어린이 교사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무엇인가 흉내는 내는 것 같지만 때로는 무엇을 해야 할지, 또 어떻게 해야 할지, 왜 해야 하는지조차 때로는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 없이 말도 못하게 말도 안 듣는 물불 안 가리는 어린아이 하나 앞에서 쩔쩔매었던 제자들처럼 어쩌면 우리는 내게 맡겨진 어린 영혼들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몰라 당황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우리로 기도하라 명하십니다. 기도한 만큼 기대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드린 만큼 우리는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맡겨진 아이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 것처럼 상세하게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며 우리의 이름을 손에 새겨놓으시고 우리를 묵상하시며 기도하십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어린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곰곰이 생각하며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그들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예수님께 무릎 꿇고 기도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능력을 약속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맡겨진 어린 영혼들의 삶에 변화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보다 먼저 어린 영혼들을 대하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여러분의 말과 표정과 행동에 변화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어린 영혼들을 대할 때 여러분에게 맡겨진 어린 아이들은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어린이 교사학교에 참여하시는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는 아마도 내년에 또 어린이 사역을 감당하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본이 되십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몰라도 예수님의 기도의 모본을 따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모든 교사들에게 하늘의 능력이 충만히 임하실 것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 놀라운 기적이 기도드리시는 모든 동중한합회 어린이 교사들의 삶과 사역 속에서 일어나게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자들이지만 예수님처럼 기도함으로 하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도록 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어린 영혼들을 예수님께 인도하기 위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드리듯 드리시듯 우리도 기도드려야 함을 가르쳐 주셨사오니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모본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드릴 때에 약속하신 하늘의 놀라운 능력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의 어린 영혼들의 삶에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사역을 통하여 이 어린 영혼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한 해에도 어린이 교사들로 헌신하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기로 결심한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은혜를 충만히 주시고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